이번에는 노안과 백내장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르다고도 말할 수 있고 다르지 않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과거의 기준에서는 교정시력이라 그래서 안경을 쓰던 안 쓰던 어쨌든 그 사람이 낼 수 있는 최대한의 교정시력이 떨어진 경우는 백내장, 그렇지 않고 원거리 교정시력의 저하는 없으나 조절력 폭의 감소가 있는 것을 노안이라고 과거에는 부르긴 했는데, 지금은 대비감도, 초점심도, 빛산란 여러 가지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떠한 기준에서 여기까지는 노안, 여기서부터는 백내장 이렇게 사실 구분하기는 좀 어렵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편의상 사십 대, 오십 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노안이라고 부르고 그 이후에는 백내장이라고 부르는 경향은 있지만 사실은 그 더 젊은 나이에서도 백내장이 없다라고 의학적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흰머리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겠는가? 그리고 피부 주름이 하나도 안 생기는 사람이 있겠는가? 라고 물어보시면 그럴 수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처럼 일정 연령 이상이 되면 노안과 백내장 변화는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먼저 답을 해드리면, 저 옛날에 라식 라섹 받았는데 백내장 수술 가능한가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과거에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것이 백내장 수술 자체를 못하게 만들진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백내장 수술에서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가 인공수정체의 도수 결정인데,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눈에서는 인공수정체 도수 계산의 오차가 쉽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려운 영역이고 많은 경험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그것들을 훨씬 더 쉽게 보정할 수 있는 공식, 에이아이 분석 등이 발전을 해서 그 오차의 폭이 굉장히 현재 줄어 있고요. 그게 발생한 경우에도 인공수정체 교환이라든가 수술 후 뭐 라식라섹의 조금 추가 교정 등을 이용을 해서 이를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불가능하다는 생각은 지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 백내장 수술하면서 시력 교정도 가능한가요? 내가 기존에 안경을 쓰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백내장 수술하면 침침함만 사라지고 안경은 계속 써야 되나? 그러면 그거 하면서 라식라섹해서 안경도 벗을 수 있나? 이런 고민이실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라식라섹을 굳이 하지 않아도 안경은 벗을 수 있습니다. 라식 라섹의 효과를 인공수정체 교환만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라식, 라섹 동시 수술 가능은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백내장 수술과 노안 백내장 수술은 과정이 다른 것인가? 그렇지는 않다고 결론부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쉽게 우리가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면 백내장이 생긴 수정체를 제거하는 수술, 그 수정체를 대체하는 인공수정체를 넣는 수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정확한 백내장 수술인데, 그러면 수정체를 제거하는 수술은 백내장 수술을 하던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하던 동일한 과정을 겪고, 이때 이를 대체하는 수정체에 의해서 일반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넣는 게 백내장 수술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이때 노안 교정용 특수 인공수정체를 넣는 것을 노안 백내장 수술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에 들어가는 인공수정체의 디자인 등만 다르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특별히 건강관리를 잘못해서 오는 질환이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요. 많이 말씀드린 건데, 노안이 오는 거, 백내장이 발생하는 거를 담담하게 받아들이라고 말씀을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없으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현재까지 알려진 이를 조금 늦출 수 있는 방법은 자외선 차단을 좀 줄이거나 일반적인 항산화제, 비타민 씨 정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백내장 발생과 루테인은 무관한 얘기입니다. 루테인, 오메가쓰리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백내장하고는 전혀 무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를 꼭 열심히 <laughs> 복용하시라고 말씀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당뇨 같은 거 안 오도록 일반적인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것, 이게 백내장을 늦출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안과 백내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시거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